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카카오는 2021년 9월부터 정부 규제로 주가의 조정이 시작이 되었고 12월에는 카카오 공동대표 주식 매도로 인해 조정이 나왔습니다. 또한 4분기 실적 부진 우려로 인해 증권사들의 목표가 하향 등으로 매도 물량이 급격하게 나왔고요. 정부 규제와 공동대표의 매도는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나 11만 5천원 부분에서는 충분히 박스권 만들어 갈 수 있었습니다. 다만 최근 10만원 이탈 하락 요인은 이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것으로 조정이 나왔다고 분석되어지기 때문에 재차 11만 5천원까지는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간단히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추매 타이밍과 향후 움직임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안에서 삼성전자 합병 이슈와 관련된 종목으로 최근 급등하기 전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예, 뉴스를 보면서 이슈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10만원 선 붕괴, 한 달간 8,800억 원 산 개미들 한숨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1월 10일 오늘 날짜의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 읽어보면, 자, 이 부분 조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발 긴축 우려 및 실적 부진 우려, 그리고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 논란 등 악재가 겹치면서 주가가 하락을 거듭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카카오의 주가 하락은 공동대표의 매도, 그리고 실적 부진 우려, 그리고 정부 규제 등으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나왔지만 이 세 개 정도의 악재가 나왔을 때는 주가가 11만 5천원 부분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가가 10만원 이탈이 되었는데 그 요인으로는 미국발 긴축 우려, 즉 11만 5천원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하는 분위기였는데 최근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시사하는 발언을 해가지고 기술주와 성장주 중심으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대형주들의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10만원이 깨진 이유 자체가 미국발 긴축 우려, 이것 때문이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밑에 내용을 조금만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가 하락은 미국발 긴축 우려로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약한된 것이 원인 중 하나로 꼽힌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우려로 국내 증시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다. 대표적인 성장주로 꼽히는 카카오가 직격탄을 맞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뉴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연준 조기 긴축 예고에 코스피 지수 2700선까지 밀릴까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밑에 내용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보유자산 축소 등 긴축 예고에 국내 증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그리고 밑에 내용 좀 읽어보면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임금 상승을 기반으로 높은 인플레이션 우려가 부각됐다며 미국 증시에서 국채금리 상승에 기술주 중심으로, 그리고 여기서 아까 내용 보셨듯이 성장주 이것도 같이 매물이 출하된 점은 한국 증시의 부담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채금리는 2021년 3월 말 이후 최고 수준이 1.771%까지 치솟았고요. 따라서 11만 5천원 정도까지의 주가 하락은 다들 아시는 것과 같이 공동대표의 매도, 그리고 정부 규제, 그리고 세 번째가 실적 우려, 이걸로 인해서 11만 5천원까지는 충분히 뭐 주가의 조정이 나올 수 있었으나 10만원 선, 오늘 10만원 선 이탈 자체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미국 연준 금리 인상 시사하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 긴축 우려로 인해서 카카오의 주가 하락이 좀 10만원 선 이탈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최근에 카카오의 주가 하락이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라 외적인 부분, 즉 긴축 정책 우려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는 충분히 주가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요인으로 조정을 받았던 11만 5천원 선까지는 재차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전 뉴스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부의 규제 리스크와 실적 우려도 주가 하락 원인으로 작용을 했다. 지난해 카카오에 집중된 정부의 온라인 플랫폼 규제는 올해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며 목표 주가는 18만원에서 16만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증권가의 목표 주가 하락이 나왔어도 현재 9만원대의 주가인데 목표 주가는 16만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아직 이 부분까지 약 7만원 정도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11만 5천원 부분까지는 무난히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내용 조금만 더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영준 카카오 공동대표 내정자가 카카오페이 스톡옵션 행사로 먹튀 논란을 빚은 끝에 사퇴 의사를 밝히는 등 회사 안팎의 리스크도 주가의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는 정부 규제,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적, 그리고 세 번째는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 이 세 가지 요인으로 조정이 났기 때문에 충분히 이 세 가지 요인은 주가의 악영향이 될 수 있으나 이 세 가지 요인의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을 때는 11만 5천원 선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근 조정의 이유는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시사로 인해 가지고 긴축 정책에 대한 우려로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이미 작년부터 주식시장에 선반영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회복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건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 부분이지만 한 93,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조정이 나올 수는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뭐 추매 타이밍 잡으시면 충분히 뭐 3월, 뭐 2월 내로 해가지고 주가는 11만 5천원까지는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정부 규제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시작이 됐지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반등 흐름이 나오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반등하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이유 자체가 실적 우려랑 그리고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로 인해서 11만 5천원까지 주가의 조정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임을 보이려고 했으나 제가 말씀드렸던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시사로 인해서 주가의 추가적인 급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추가적인 급하락 자체는 충분히 주가 회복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한 조정이 나왔던 이 자리 11만 5천원 부분까지는 충분히 주가 회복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에게 저번 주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5일 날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1월 3일 월요일 날에 3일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홍준표와 관련된 테마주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흐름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매수 진입하였고, 1월 5일 수요일 날에 3일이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가 전량 매도를 수익률 13% 이상에서 전량 매도 신호 드리면서 단 2거래일 만에 13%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1월 4일에도 수익을 드렸는데 1월 4일 날에 저희가 scalping 매수로 경남스틸 매수 진행했습니다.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매수 신호 드렸고요. 그리고 바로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 경남스틸을 그날 바로 매도 신호 드리면서 12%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만 해서 벌써 25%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고요. 회원님들 비싼 1년 입회비 냈는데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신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단타 단기 1개월에 15만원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 5천원만 나한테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수익 인증에서 보셨듯이 12%, 13% 이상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비싼 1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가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때 이 시점부터 해가지고 급격한 조정이 나왔는데 이 시점이 이제 정부 규제로 인한 주가의 조정이 크게 나왔습니다. 카카오페이의 금융 플랫폼 제재를 가하면서 카카오 그룹주들의 조정이 강하게 나온 시점이고요. 그러나 정부 규제로 인해서 조정은 받았으나 12만 8천원 이 부분 12만 8천원 부분까지는 하락폭 축소가 나오면서 이 부분에서는 주가의 박스권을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11월 말부터 해가지고 12월 이 사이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로 인해 주가가 좀 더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이제 4분기 실적 부진 우려로 인해서 추가적인 조정 흐름이 나왔고요. 즉 이 부분에는 이제 정부 규제, 그리고 최근에 11월 말부터 12월까지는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 그리고 실적 부진 우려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딱 제가 말씀드렸던 11만 5천원 부분, 이 부분까지 세 가지 요인으로 주가의 조정이 나온 흐름이고요. 그리고 공동대표의 매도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나올 때 생각보다 조정이 미미하였고 주가는 11만 5천원 이 부분에서는 지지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네모 박스 안에서 정부 규제와 실적 부진, 그리고 공동대표의 주식 매도 악영향으로 주가의 조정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에 악영향을 줄 만한 이슈이기 때문에 주가의 조정은 불가피했습니다. 다만 정부 규제 후 하락폭을 축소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때 충분히 이 부분 12만 8천원 부분에서는 주가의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었으나 공동대표의 주가 매도로 인해서 11만 5천원 이 부분까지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이 부분 4일 동안의 하락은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연준의 긴축 정책, 즉 금리 인상을 시사하면서 성장주 중심으로 매도 물량이 나왔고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최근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최근 조정은 충분히 회복 가능한 이슈로 인해 조정이 나왔으며 이미 금리 인상 부분은 주가에 선반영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재차 11만 5천원 이 부분까지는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시장 조정과 미국 금리 인상 시사 여파로 인해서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으며 조정이 나온다면 이 부분 93,000원 이 부분까지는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 자체도 보면 이 부분 93,000원 부분이 이제 장기이동 평균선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지속적인 지지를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93,000원 이 부분에서 한 세 번 정도 지지를 받는다면 이 부분에서는 이제 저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분석되어지고요. 즉 93,000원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지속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추매 타이밍 잡으시면 될 듯 하며 이 부분에서는 지속적으로 지지를 하다가 주가는 충분히 2월 3월 내로 해가지고 이 부분 11만 5천원까지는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최근 조정은 금리 인상 시사 여파로 11만 5천원 부분이 최근 악재로 나왔던 이슈들의 지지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최근 조정의 이유는 외부 영향, 이 외부 영향이므로 충분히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며 카카오 움직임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터넷에서 말씀드렸던 급등 후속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최근 2차전지 및 메타버스 관련으로 해서 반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최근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 상승폭이 반납이 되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때 급등이 나왔을 때는 삼성전자 합병 이슈를 받았고요. 그리고 최근 지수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반등 흐름을 나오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지지선에서는 지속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즉 이 부분 최고점을 찍고 나서 상승폭이 반납이 되었을 때 이때의 부분이 매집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최근 삼성전자 이슈 종목들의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으므로 이 종목도 재차 삼성전자 이슈 부각되면서 급반등 흐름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세가 나올 때는 아무래도 최고점 돌파는 무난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소 20% 정도 수익권이 열려있는 종목이므로 급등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